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네가 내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네가 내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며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아멘. 오늘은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10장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바사왕 고레스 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여러분, 고레스 왕 3년이면은 주전 535년이나 534년경 정도 되었을 것입니다. 이때는 고레스의 등장과 함께 이미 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향인 유대 땅으로 돌아간 때입니다. 그들은 성전 재건의 부푼 꿈을 안고 폐허와 잿더미로 변했던 옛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즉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성전 기초공사를 착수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왜 다니엘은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왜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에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추측건대 두 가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때 당시 이 다니엘의 나이가 약 85세 정도로 추정할 수 있는데, 이제 노년이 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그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포기했을 가능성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바로 기도 사역입니다. 기도 사역. 비록 이방 땅에서 죽을지언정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다니엘이 발견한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나라를 위한 기도, 조국을 위한 기도는 그에게 있어서 하나의 사역이었습니다. 단지 우리나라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일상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10장 3절을 보시겠습니다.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것은 다니엘의 일상적인 기도가 아니라 강렬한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 땅이 재건되기를 바랐던 다니엘은 조국에 대한 기도의 부담감을 무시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식음을 전폐하고 사랑하는 그 나라를 위해서, 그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당시 유대 땅에는 에스라와 그리고 느헤미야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몸으로 직접 뛰면서 그 고향 땅에서 사역을 펼쳐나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몸으로 뛰면서 일하는 사람 못지않게 나라를 위한 중보의 불을 끄지 않았던 이 다니엘에 있었다는 사실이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요? 성도 여러분, 몸으로 뛰는 것만이 사역이 아니라고 봅니다. 기도도 일입니다. 기도도 사역입니다. 내가 비록 체력이 좀 약해도, 내가 비록 지금 현장으로 나아갈 여건과 상황은 안 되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형제 자매 된 자들을 위해서, 주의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중보 기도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러한 기도 가운데에 민족의 장래를 보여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예언을 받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기도 가운데 주님의 빛난 영광, 그 주님의 빛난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10장 5절 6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와 같더라. 여러분, 이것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님을 보았을 때와 굉장히 비슷한 묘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뵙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다니엘의 기도에 나타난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요, 지금은 깨어 기도할 때라는 겁니다. 지금은 깨어 기도할 때. 여러분, 왜 지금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즉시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10절과 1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은 주님이 아니라 천사입니다. 아마도 가브리엘 천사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파견하시는 천사 가운데 가장 많은 심부름을 담당하는 천사가 바로 가브리엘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다니엘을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킵니다. 저는 여기서 또 기도의 자세를 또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가장 아름답고 또 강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실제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과 그냥 앉아서 기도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마음가짐 자체가 좀 달라집니다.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몸이 편하지가 않죠. 평소에 대부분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기 때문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 보면 어떻습니까? 일단 다리가 저립니다. 쥐가 나면서 자연스럽게 주여 나옵니다.
그리고 고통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다시 이 무릎으로 기도하는 영성을 회복하는 우리 샘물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천사는 다니엘에게 일어날 힘과 용기를 북돋아주면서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다. 내가 너의 그 기도 때문에 여기에 왔다. 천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이렇게 때로는 즉각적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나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내 소원대로 다 응답해 주신다, 그건 아닙니다. 이 말은 우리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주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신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내 기도를 들으실까? 기도에 대한 회의와 의문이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힐 때 기도를 즉시 들으시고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 자신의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9장 15절에서도 지금이야말로 깨어 기도할 때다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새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현실적인 능력으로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신랑이 그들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죠. 근데 이때는 금식할 때가 아니라 뭐 할 때입니까? 잔치할 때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금식하며 기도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신랑을 빼앗길 날은 다름 아닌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바로 이 교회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까지는 사도들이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을 보시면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사도들이 비로소 금식하면서 기도했다, 이런 기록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지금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다니엘처럼 금식하며 기도할 때인 것 같습니다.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즉각적인 응답이 있기를 바라고 주님의 큰 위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의 기도에서 발견되는 두 번째 교훈은요, 기도가 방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즉시 기도해야 될 때인데 우리의 기도가 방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도 어떤 경우에는 악한 세력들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과정을 어떻게 합니까? 지연시키거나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13절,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여러분, 이것은 언뜻 보면 정치적인 설명 같아 보이지만 더 자세히 보시면 바사 왕국의 군주가 나옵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는 바사의 군대가 아니라 바사의 왕자를 말하는 겁니다. 또한 이 바사 왕자는 뭐냐면 페르시아를 지키면서 이 페르시아를 담당하고 있는 타락한 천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마귀는 예수님에게 자신에게 절을 하면 천하 만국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권세가 마귀에게 어느 정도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귀를 뭐라고 합니까? 세상의 주관자들, 그리고 세상의 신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신학자 헤르만 바빙크는 본문 13절, 14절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간의 전쟁에 대해 묘사하는데 이 전쟁은 두 차원에서 발생한다. 여기 이 세상에서 그리고 영들의 영역에서 천사들 간의 전쟁이 벌어지는 것이다. 천사들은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나라에서, 이 세상 나라 사이에서 벌어지는 대규모의 영적 전투의 양편에서 참여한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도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끝났을 때 그의 모습을 보면 기도가 얼마나 힘든 싸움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7절을 한번 보시면요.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이까 하니. 다니엘은 힘이 다 빠졌습니다. 그만큼 기도가 힘든 겁니다. 기도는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천사들이 도와주었듯이, 천사들의 역사가 있었듯이, 기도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누가복음 22장 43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감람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천사가 와서 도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맙시다. 기도는 고된 영적 싸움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 기도의 싸움을 싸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의 심각한 결정 앞에서 주님이 감당하셨던 기도의 자세로 우리의 삶의 과제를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안 되니까 에이 기도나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서 겸손하게 그리고 온 힘을 다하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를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도와주시고 때로는 천사들을 통해서도 도와주시고 그런 자의 기도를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깨닫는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그럼에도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힘든 싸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도하겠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기도의 자리에서 입을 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인사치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했다면 꼭 조금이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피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18절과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여러분, 기도를 마친 다니엘이 쓰러졌습니까? 아닙니다. 다시 새 힘을 공급받았습니다. 주님은 벙어리가 된 다니엘의 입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를 통해 호흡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다니엘을 만져주시면서 힘과 용기를 내도록 도와주십니다. 기도는 에너지를 소모하는 참으로 힘든 사역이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힘을 공급받게 되면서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지칠 때 때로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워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힘을 내라. 여러분, 이 격려와 응원이 여러분들의 기도 시간에도 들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까지 저는 이제 네 번째 개척 준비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오셔서 교회 개척을 위해서 중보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그 기도 시간에 드렸던 그 수많은 기도의 용사들의 그 간구를, 그리고 저의 기도를 주님께서 이미 듣고 일하고 계신다, 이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예비하셨고 장소를 예비하셨고 앞으로의 사역들을 예비하고 계신다고 또한 믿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기도에 방해하는 영적 세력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비록 이 영적 전쟁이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에게는 결국 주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확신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의 놀라운 예언을 가능했던 열쇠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였습니다. 본문은 기도하는 다니엘의 말년의 모습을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말년에도 여전히 기도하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기도로 빛내고 있습니다. 그의 황혼은 저물어가는 해처럼 낙조의 쓸쓸함을 안겨다 준 것이 아니라 그의 기도 때문에 오히려 찬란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서 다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승리를 꼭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에 찬양하겠습니다.